오늘은 장쿠션 포인트별 공략법을 연습해봅니다. 1포인트의 적구를 대회전으로 치기 위해 3팁으로 샷을 해봅니다. 1포인트 정도 짧게 들어가네요. 이번에는 맥시멈으로 샷을 해봅니다. 한 포인트 길어져서 득점이 되는군요. 이번에는 무회전으로 샷을 해봅니다. 곡구 현상으로 더 길어지기는 하는데 키스가 나는군요. 조금 얇게 치고 반팁 정도의 회전을 주고 샷을 해봅니다. 곡구는 조금 줄었지만 맥시멈 때보다 한 포인트 길어집니다. 샷의 거리를 늘리기 위해 반팁 정도 회전을 주고 밀어쳐줍니다. 강한 샷으로 인해 곡구를 형성하면서 길어지게 됩니다. 이제 장쿠션 2포인트의 적구를 맥시멈 팁으로 공략해봅니다. 이번에는 맥시멈 팁이 한 포인트 짧습니다. 이 적구가 단축 1포인트에 있다면 무회전 반두께 샷으로 대회전으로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적구가 코너에 있다면 반두께 중상단 1팁으로 강하게 밀어쳐 바운딩 샷을 해줍니다. 바운딩으로 인해 곡구 현상으로 길어져서 득점이 됩니다. 3포인트의 적구는 1팁으로 반두께보다 조금 두껍게 쳐서 바운딩 샷을 하면 득점이 될 수 있습니다. 힘이 조금 약했네요. 좀 더 강한 샷이 필요할 듯 합니다.
조금 두껍게 쳐주면 곡구 현상이 커져서 길게 들어갑니다. 이 배치에서는 얇게 쳐서 횡단샷으로 득점이 가능한데요. 그러나 득점 확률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역회전 리버스 샷으로도 득점이 가능한 배치입니다. 조금 두꺼웠지만 득점이 되었네요. 적구 4포인트에서는 반두께로 좌측 회전을 주고 바운딩을 시키면 곡구를 그리면서 길게 들어갑니다. 장축 5포인트 배치는 하단 당점으로 얇게 감아치기를 해봅니다. 좀 더 두껍게 바운딩 샷을 해도 득점이 가능합니다. 적구가 6포인트에 있다면 반두께 무회전으로 곡구를 만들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적구 7포인트 배치는 반팁 역회전으로 곡구를 조금 줄여주면 득점이 됩니다. 단축에 가깝기 때문에 바운딩이 강하면 3쿠션은 단쿠션 또는 장쿠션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장쿠션 포인트별로 옆돌리기, 길게 치는 방법을 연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